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야지.
알겠. 어이씨, 깜짝이야. 나 차, 뭐야, 갑자기 나 경직됐는데?
내 차를 바꿔야겠어. 뭐야?
뭐야? 핵쟁이 때문에 튕겼나?
점쟁이가?
아, 아니다, 아니다. 뭐야? 아, 이게 차 탈라고 하면 갑자기 경직돼, 이거 뭐야?
Oh my 니끼다.
아니, 버그가 <laughs> 오지게 발생하네, 진짜.
리얼 싸버그.
얘는 왜 멈춰있지, 이 시민은? 뭐야?
뭐야? 어?
여기 지역, 뭐야, 멈췄는데, 그냥? 모든 게 멈췄어, 여기 지역은.
아니 그렇네?
시간이 멈췄어, 지금.
시민 새끼들 왜 저래 저거?
시민 몇 마리는 움직이는데. 뭐야, 뭐야, 트럭.
아니 씨.
뭐야, 뭐야, 오, 갑자기 트럭이 붙었어.
야 이거 뭔데?
차 한번 타마지 정지된다니까?
아니 씨발.
경직됐어, 모든 게. 뭐야, 쟤네 또 왜 움직여?
개웃기네 이거.
저것도 붙어있는데? 어떤 애들은 움직이고 어떤 애들은 멈춰있는데 뭐야, 이씨. 아, 때리지 마세요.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은 탈 수 있네.
그니까. 야 왜 어럴류?
아, 나 지금 가고 있다.
내가 여기서 한 놈 치면 어떻게 될까?
움직이지 않을까? 움직이긴 하네. 아, 내가 개입해가지고.
안 움직여. 근데 경찰도 반응이 없어.
뭐지?
개입했는데 경찰은 반응이 없어.
경찰도 멈췄어, 지금.
야, 나 따라.